안녕하세요. 오일러티비 코딩의 마법사 오일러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반올림은 오 이상이면 올림하고 오 미만이면 버림이 되는 round half up 방식을 따릅니다. C와 C 플러스 플러스에서는 반올림하는 라운드, 올림을 하는 ceil, 내림을 하는 floor, 버림을 하는 trunc 함수를 제공합니다. 네 가지 함수는 헤더 파일 씨매스를 포함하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함수에 한 개의 실수를 전달하면 라운드 함수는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값을, ceil 함수는 올림한 값을, floor 함수는 내림한 값을, trunc 함수는 버림한 값을 실수형으로 반환합니다.
자, 우리 지금 반올림, 올림, 그리고 내림, 버림을 공부를 해야 될 차례인데요. 실은 이 함수는 C 언어가 아니라 C 플러스 플러스에서 사용해야 되는 함수라는 명령어의 집합이에요. 근데 왜 이걸 들고 나왔냐면, 어, 지금 우리는 C 언어에서 C 플러스 플러스로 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함수들을 나중에 알고 있으면 C 플러스 플러스를 공부할 때 도움이 되니까, 자, 미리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가지 함수가 있는데 반올림을 하는 라운드 함수, 올림을 하는 ceil 함수, 내림을 하는 floor, 버림을 하는, 버림을 하는 trunc가 있는데, 그냥 마-, 만약에 사용을 하게 된다면 라운드 함수 외에는 잘 사용을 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네 가지 함수가 있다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니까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운드 함수는 반올림을 하는, 하는 함수예요. 자, 반올림을 하는 함수인데, 자, 어디서 반올림을 하냐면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A는 더블형 변수죠. 자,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서 더블형으로 반환을 해요. 그러니까 더블형으로 우리는 이 값이 주어, 이 안에 들어오겠죠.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니까. 그러면 우리는 정수형이 필요하다면 이거를 다시 int형으로 형 변환을 하고 그리고 퍼센트 디로 요렇게 출력을 해야겠죠. 그쵸? 정수만 필요하니까. 자, 그래서 앞에 전부 다 int를 붙여서 형 변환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팔칠육 점 오사인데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건 다 뭐 누구나 아는 얘기겠죠. 당연히 뭐가 돼요? 구팔칠칠이 되겠죠. 예, 그럼 정수니까, 그쵸? 형 변환을 해서 구천팔백칠십칠이 출력됐을 거고요. 자, 만약에, 자, 올림을 한다. 자, 올림을 한다.
그러면 실은 이게 양수일 때는 반올림하고 별 차이는 없어요. 자, 올림이라는 거는 무조건 올라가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구팔칠육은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더 내려가는 거죠. 자, 올라가려면 뭐가 돼야 돼요? 구팔칠칠이 돼야겠죠. 그래서 여기는 구천팔백칠십칠이 출력이 돼요. 자, 플로어 함수는 내림을 하는 함수예요. 내림을. 자, 그러면 내림을 한다는 거는 구팔칠육 점 오사에서 뭔가 작아져야 돼요. 그죠? 내려가야 되니까. 그럼 뭐가 출력돼야 돼요? 둘 중에 당연히 구천팔백칠십육이 출력이 될 거고요. 자, 버림은 말 그대로 그냥 버리면 됩니다. 예. 뒤에 다 버리겠다는 얘기죠. 그쵸? 그러면 이거는 뭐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도 없이 구천팔백칠십육이 출력이 되겠죠. 자, 근데 이게 음수일 경우는 또 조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만약에 마이너스 구팔칠육 점 오사예요. 그러면 자, 반올림을 한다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그 반올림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이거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반올림이 되면 마이너스 구천팔백칠십칠이 나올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그죠? 자, 올림입니다. ceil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올라가야 되는데, 자, 생각을 해볼게요. 마이너스죠? 그럼 올라가야 돼. 뭔가 커져야 돼, 더. 그러면 둘 중에 누가 선택이 돼야 될까요? 그렇죠. 당연히 마이너스 구천팔백칠십육이 돼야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음수일 때는 여기가 마이너스 구천팔백칠십육이 출력되고, 자, 플로어 내려가는 거죠. 자, 내려간다면 누가 더 내려가는 거죠? 여기서 당연히 마이너스 구천팔백칠십칠이 오히려 더 작아지니까 내려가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마이너스 구천팔백칠십칠이 출력돼야 되는 거고요. 자, 버림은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버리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구천팔백칠십육이 출력이 되겠죠. 예, 잘 기억하시고요.
한 개의 실수 구팔칠육 점 오사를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올림, 내림, 버림의 결과값을 각 줄에 출력합니다. 한 개의 실수 마이너스 구팔칠육 점 오사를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 올림, 내림, 버림의 결과값을 각 줄에 출력합니다.
네, 자, 이제는 우리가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과 올림과 버림과 내림이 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구천팔백칠십육 점 오사가 있는데 둘째 자리에서 해야 되는데 이 round나 ceil이나 floor나 trunc 함수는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이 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일단 어떤 작업을 먼저 해야 되냐면 십을 곱해서 소수점, 우리가 둘째 자리에서 해야 되니까 이거, 이 둘째 자리를 소수점 첫째 자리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다 십을 곱해야겠죠? 그쵸? 그래서 십을 곱한 겁니다. 십을 곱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반올림과 버림과 올림과 내림이 완료가 되면 다시 복원을 해야겠죠. 그쵸? 그래서 나누기 십을 한 거예요. 자, 하나하나 살펴보면, 자, A는 더블형이죠. 자, 더블형에다 십을 곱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도 더블형이죠. 더블형하고 정수형하고 연산을 하게 되면, 연산을 하기 전에 정수형을 더블형으로 자동형 변환을 먼저 합니다. 그러면 더블형하고 더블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라운드 함수는 더블형을 반환을 하겠죠. 그쵸? 그럼 더블형을 반환을 하고 더블형하고 정수를 나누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더블형하고 정수형이니까 이 십을 갖다가 더블형으로 자동형 변환을 하겠죠. 그쵸? 자동형 변환을 합니다. 그러면 결국 더블형하고 더블형이 연산이 돼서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출력되는 거예요. 순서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한번 하나하나 해볼게요. 자, 일단은 십을 곱해서 자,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반올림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구팔칠육, 구팔칠육오 점 사를, 그쵸? 반올림을 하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구, 반올림이 안 되겠죠? 예, 구팔칠육오가 될 테고, 우리가 이제 십으로 나중에 나누면 구팔칠육 점 오가 출력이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올림을 하면, 자, 올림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누가 선택돼야 돼요? 올라가야 되잖아요. 뭔가, 그쵸? 그럼 당연히 올라가야 되니까 구팔칠육육이 되고, 당연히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표현을 한다면 구팔칠육 점 육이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자, 우리가 내림을 하면 내려가야 되잖아요. 어떻게 돼야, 뭐가 되면 되죠? 당연히 왼쪽이 선택되겠죠? 내려가야 되니까. 그러면 우리가 십을 나눠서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만들면 구팔칠육 점 오가 될 테고요. 자, 이제는 버림이죠. 버리면 그냥 버리면 되니까 구팔칠육오가 될 테고, 나누기 십을 해서 구팔칠육 점 오가 출력이 될 겁니다. 자, 음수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음수일 때는 자, 마이너스 구팔칠육 점 오사죠. 그쵸? 자, 마찬가지로 십을 곱해서 마이너스 구팔칠육오 점 사를 만들고, 그쵸? 자, 반올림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구팔칠육오 그냥 버리겠죠? 이 상태가 되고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십을 나누면 마이너스 구팔칠육 점 오가 될 거고요. 자, 이제는 올림을 하면 올라가야 돼. 그럼 뭐가 선택돼야 됩니까? 올라가야 되니까 당연히 음수니까 마이너스 구팔칠육오가 선택이 될 테고, 나누기 십을 해서 마이너스 구팔칠육 점 오가 출력이 되겠죠.
자, 내림. 자, 내림을 하면 당연히 둘 중에 어, 어떤 값이 선택돼야 됩니까? 내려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구팔칠육육이 선택이 될 거고요. 나누기 십을 해서 마이너스 구팔칠육 점 육이 출력되겠죠. 자, 버림은 마이너스 구팔칠육오가 될 테고요. 나누기 십을 해서 마이너스 구팔칠육 점 오가 출력이 됩니다.
한 개의 실수 구팔칠육 점 오사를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올림, 내림, 버림의 결과값을 각 줄에 출력합니다. 한 개의 실수 마이너스 구팔칠육 점 오사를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올림, 내림, 버림의 결과값을 각 줄에 출력합니다. 자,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코딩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